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밀동편 보도록 하죠. 다시보기 혜원이의 소원, 국외손 밀동기 라는군요. 다음 장면요. 와, 사회적 거리두기 안 하는 거 보소. 지금 근데 이상한 게 모비즌 쪽 아래에 거기 있잖아요. 근데 거기 둘이가 있는 것 같아. 뭐 똑같은데. 다음 장면은요. 이번엔 트리가 보이는 장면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번엔 트리가 지나간 장면. 한식이 개성 소만두. 둘이가 오는 장면. 둘이가 달려가는 장면. 이때 신비가 말하죠. 배신해! 눈덩이 던지겠다! 하면서 눈덩이 던지죠. 눈덩이가 날아가는 장면. 눈덩이밖에 안 보여. 하나는 피했고 하나는 맞을 수도 있죠. 맞았네요. 제 예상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신비가 비웃고 있는 장면. 이번엔 그냥 10분짜리 그거여서 이것은 둘이가 눈덩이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신비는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그냥 맞는 장면. 피할 수가 없죠. 신비, 안 돼. 신비가 파묻혔어. 근데 아까 그 수염이 있었거든요. 근데 잘못 찍혀서. 네, 많이 많이 사와라고 해야죠. 단무지도 팍팍! 이렇게 말하죠. 단무지 팍팍. 여기서 이게 중요한 장면이야. 이 사진이 귀신하고 거의 똑같은 장면. 사진이 귀신하고 거의 중요한 장면이에요. 중요한 장면. 인상선 보니까 둘이하고 할머니하고 아는 사이인 것 같아요. 네. 할머니 여기 있죠? 아이고, 나 너무 힘들다. 이렇게 원래 마음으로 말하는 그런 장면. 나 할머니 원래 말. 와라, 왔니? 라고 말하죠. 하지만 마음은, 힘도 센데 그냥 도와주면 어떨까? 이런 마음을 가진 것 같아. 아니요 말고요. 만두가 별로 안 남았대요. 솔직히 다음은 거의 끝에 만두가 많이 남아요. 하지만 그건 귀신이 줘야 돼서 좀 많이 남겨놓은 것 같고요. 눈물 찌긋찌긋. 이제 이건 열어서 먹죠. 그래서 압, 압, 겁, 겁, 겁 이렇게 먹죠. 10개 사줬는데 1개 하고 해가지고 너무 뜨거워. 뜨거워서 이거 놓쳐요. 놓쳐. 놓치면 이거 못 먹거든요. 놓치면 땅에 떨어져서 못 먹어요. 이거 한 개만 먹고 간다 그랬는데 이거 잘 받아 먹어야 돼. 또 입속이 뜨겁기 때문에 이거 잘 해야 돼요. 이거. 그래서 그냥 여기 놨죠. 그래서 호호호 그래. 조심하게 해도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메뉴판에 이제 얘 후후 불어서 먹여주려고 하는 입모양 이상해. 입모양 이상하다고. 이제 여기서 말하죠. 우리 만식이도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만식이가 여기 있던 남자 아이고요. 이 장면이 중요합니다. 이 아이가 오늘의 귀신이에요. 손이 아픈 것 같습니다. 할머니 힘내세요. 그리고 지금 위에 뭐야? 개성왕만두, 고기만두, 믹스만두, 물만두, 왕만두는 개성왕만두 말고 다 이해가 돼요. 칼만두는 뭐야? 남자만두, 모든 만두하고 만두국도 다 이해가 돼요. 근데 이상한 거 거의 있어. 뭐 있습니다. 걱정. 둘이 착하네. 신비가 이제 배신했다고. 예! 이런 장면. 이제 혼자 먹냐고 이렇게 하는 거. 우리가 창문 뭐죠? 창문? 너무 이상해. 근데 저기 위에 뭐죠? 분홍색인 저기 해골이 있어. 그러니까 그래픽 밟고 다운에 이거 올라오고 너무 싫은 표정. 근데 왜 우산을 하나도 안 쓰고 다녀라고 신비가 말했죠? 그러게. 나도 솔로양 이상해요. 무슨 장면이지? 이제 만두집에 나오고 있죠? 만두집을 나오는데 또 10초 있으면 만두집이 다야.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꺼져. 우리 다시 들어가. 무슨 일이요? 가다가 만두 다시 실 것 같은데 지금 먹죠? 지금 먹죠? 만두는 뜨거울 때 먹어야 제맛. 만두집이 다 꺼졌어. 신비 놀란 표정. 졸리도 놀란 표정. 안 돼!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와! 강림이도 이제 어떤 소리인지 이제 소리가 나죠. 이 소리는 느낌이 나죠. 느낌은. 들어갔죠. 이제 들어갔어요. 귀신에 이제 보이는 거야. 귀신. 귀신, 귀신. 신비 표정 봐봐. 그냥 이빨만 먹겠다. 저렇게 하면 신비. 빨리 할머니를 찾아야 돼. 깨요, 문이. 문이 빨갱. 안 돼. 안 돼. 안에 뭔가 보이죠? 안에 지금 뭔가 지금 난리치고 있어. 지금 뭔가 밀동기가 지금 먹고 있습니다. 안 돼! 밀동기! 밀동기 여기 왔다고 지금 화내. 에이, 여길 왜 왔어? 라고 말하는 것. 캥거루 같아요. 캥거루. 캥거루! 몸이 안 좋다고 하던데 귀신 때문이었나봐라고 하죠. 그렇게 지금 귀신을 좀 때리고 있죠. 밀동기를. 팍팍! 할머니 풀어줘! 라고 말하죠. 지금 밀동기는 지금 이걸로 펀치하려고 하는 거야. 이걸로 계속 때려, 계속 때리는 거야. 때려. 눈싸움! 그렇지? 방어막의 요술! 팍! 지금 엄청난 방어막의 요술 엄청난 때리고 있어. 지금 둘이 장면 나올 텐데 왜 내가 잘못 찍은 거 같지? 이상하다. 둘이 나와요. 다음에 깨져서. 강림이가 막아주고 있다. 그렇지. 만두가게 할머니가 위험하다고 둘이가 말하죠. 소환! 벽슬렌더! 벽슬렌더 소환하죠. 간다 소환! 팍! 벨팩으로 없을 때 겁나 멋있었습니다. 벽슬렌더. 밀동기의 손에 파묻힌 공격했는데 사라지죠. 팍! 역시 슬렌더맨 변할 수 없죠. 그거 벽 속에 넣어놨죠. 비에 아할 때 순간이동하니까. 몸을 다 감쌌습니다. 할머니의 몸을. 팍팍팍. 슬렌더맨이 아파하고 있어. 안 돼. 붉은 연기가 팍팍팍 하면서 슬렌더맨 지금 엄청 고통스러워하고 있죠. 할머니가 또 갇혀있어요. 이거 꺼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밀동이가 지금 맞았어. 이제 할머니 이때 밀동이가 엄마 엄마 이렇게 하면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주머니가 밀동기가 돌점을 합니다. 머리 잡아다 아 이러는데 또 밀동기에 가서 이거 멈춰서 모르겠는데 못 볼 수도 있거든. 이렇게 밀면 안 돼. 밀동기가 엄마를 이끄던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엄마 뒤에서 가방을 걸 드는 하는데 그걸 줬어요. 엄마는 달려가고 있었죠. 네, 달려가고 있었는데 그 다음은 생각이 안 나. 봐야겠어. 아, 기억났다. 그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꽃놀이처럼 불이 솟아오르면서 한 거야. 그래서 엄마는 도망쳤는데 얘는 도망치지가 못해가지고 엄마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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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라고 했는데 얘가 못하던 그런 귀신이에요. 네, 너무 괴로웠어요. 너무 엄마 이렇게 계속 말을 하죠.
정말 괴로운 아이였습니다. 엄마가 손에 놓았으면 아니에요, 괜찮아요, 만식잖아요, 이렇게 말을 하죠. 이제 한이 풀리면서 고스트볼을 받지 않았습니다. 만식, 개성, 손만두. 여기서 할머니는 이상가족 신청 아니에요? 할머니, 나는 이미 만났단다. 그래서 신청 안 해도 돼 라고 말하죠. 우리나라 이산가족이 너무 많아요. 우리 북한에서 계속 이산가족이 너무 많고 놀러 왔는데 그게 금지해가지고 못 만난 가족들가 많고, 북한에서 살고 그 한국에서 사는데 못 만난 사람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산가족 신청은 북한에 있으면은 바로 해야 돼요. 그래서 만나든지 말든지 해가지고 한국을 즐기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러면서 끝이 납니다. 오늘의 심리아파트는 좀 재밌고 감동적인 심리아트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재밌고 감동적이고 이산가족 신청의 그런 것도 알려주는, 어린애한테는 이산가족 신청 알려주는 그런 밀동귀 편이었습니다. 네, 이번 한 밀동귀 편은 이제 끝나도록 하고요. 편집하고 계속 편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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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제가 잘 이 안동수하고 재밌는 이거를 잘 보여줘서 여러분들께 밀동귀가 얼마나 그런 건지 일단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끝. 바이바이. 끝.